오늘의 특징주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 골라오셨어요?
오늘 이제 마침 또 전쟁 영향으로 좀 많은 변동을 보이고 있는데 방산 중에서 좀 빅텍을 좀 오랜만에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이제 이 빅텍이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는 얘기가 뭐 미사일 쏘면 올라간다 이런 얘기 할 정도인데 사실 이 미사일이 뭐 북한 얘기가 거의 대부분이었죠. 그러니까 그만큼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인데 이 빅텍의 특징이 뭐냐면은 100% 국내 내수에서 매출을 잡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LIG 넥스원 그리고 한화시스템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빅텍이 잘 된다 안 된다에 대한 여파들도 한화시스템과 LIG가 이제 실질적으로 수주를 많이 받게 되면은 여기서 성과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뭐 함정용 장비라든가 피하 식별 장치 그리고 이제 고전압 전력 장비 같은 것들을 많이 이제 매출을 잡고 있는데 이 빅텍이 오늘 좀 상승을 한 거는 조금 이례적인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물론 우리가 지금 중동 시장에 굉장히 많은 방산 시장이 좀 커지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오늘 이렇게 갑자기 장중에서 뭐 20%까지 상승했다. 이거는 조금 논란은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란이 지금 이제 폭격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온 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지금 처음에 보도가 나올 때는 미사일로 지금 주요 핵시설을 타격했다, 핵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도가 나왔다가 정정 보도가 나왔죠. 그래서 이스파한 공항에다가 이제 타격을 한 것 같다. 그러면서 그 인근에 군사기지가 있고 핵기술 연구센터가 있더라라는 게 이제 정정 보도가 되기 시작했는데 이란 측에서는 이제 격추에 성공했다. 그리고 격추한 거는 미사일이 아니라 드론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좀 여기에 대해서 실제 여부는 좀 기다려봐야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자, 그럼 이제 빅텍을 볼 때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일단 어제 LIG 넥스원과 15억 규모의 아까 말씀드렸던 고전압 전력 장비, 그러니까 함정용 전력 장비인 소나타 PIP, HPPS를 이제 외에도 이제 3종을 이제 납품을 하는 계약을 했고요. 이게 이제 올해 7월까지 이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어떤 방산 수주가 사실은 빅텍이 워낙 적자가 좀 깊다 보니까 이런 소액의 매출을 잡고 이제 공시가 꾸준하게 나와도 잘 주가가 그렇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어제 주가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거의 큰 변화가 없었다고 좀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이 빅텍이 하고 있는 산업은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게 많습니다. 일단 작년에 라이다 통합 관제 시스템을 이제 국산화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정부 과제로 이제 선정이 됐는데 이게 중기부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작년에 선정을 했었고요. 이게 이제 2년 동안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향후 이제 10억 정도 이제 받아서 2년 정도 개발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개별 통합 관제 시스템이 사실 빅텍이 이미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영하 40도에서도 작동을 해야 된다는 군의 조건에 맞춘 장비가 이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최신화 정의화를 지금 하는 데 있어서 제품 개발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지금 3차원 좌표로 이제 드론 탐지를 하는 레이더 기술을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작년 말에 이제 개발이 완성될 예정이었는데 조금 다소 지연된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그럼 빅텍이 그럼 오늘 이렇게 장중에 제가 좀 급하게 샀습니다. 근데 뭐 아무래도 이렇게 좀 너무 급하게 대응을 하다 보니까 좀 매물이 나올 것 같은데 혹여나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하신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번 다음 주 25일 날을 25일, 26일 날 이때를 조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때를 주목을 하고 있냐면은 4월 25일은 북한의 이제 창군절이라고 해서 이제 말 그대로 조선인민군의 이제 창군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군일인데 군이 이제 만들어진 날이죠. 근데 원래 이 4월 25일이 아니라 과거에는 이제 조선인민혁명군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빨치산 대원들까지 다 얘기를 했을 때는 2월 8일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김정일 정권 때 4월 25일로 바뀌게 되면서 추앙을 했는데 이걸 김정일 국무위원장이 다시 2월 8일로 바꿨는데 제가 그럼 왜 4월 25일 가능성이 크느냐. 지금 최근에 북한 정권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리고 지난 4월 15일에 있었던 태양절 때도 마찬가지로 4월 명절이라고 해서 앞전에 있던 자기 할아버지에 대한 위상을 좀 낮추려고 했는데 이게 다시 태양절이라는 표기가 써졌다고 합니다. 그 말은 지금 원로 간부들을 지금 제대로 잘 휘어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만큼 굉장히 많은 불만들이 군에서도 있고 정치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25일 날에 뭔가 이제 군사적 도발, 대표적인 게 어떻게 보면은 뭐 군사 위성을 발사한다던가 아니면은 무력 시위를 좀 한다던가 이런 현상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25, 26일 내에서 한번 트레이딩을 좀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고요.
네.
만약 이후에 특별한 소식이 없다면 좀 과감한 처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정도로 요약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북한 쪽에서도 뭔가 좀 이벤트 일정이 있다. 이벤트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북한에서 뭔가 좀 도발을 할 만한 그 앞서서 이런 흐름을 나타냈던 그런 중요한 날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다음 주에도 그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 즈음해서 만약에 지금 좀 들고 계셨던 분들은 그때까지 이슈가 좀 있는지를 활용을 해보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자. 이렇게 해서 방산주 알아봤습니다. 방산주는 뭐 중동도 그렇고요. 다음 주 뭐 폴란드 차관단 방한하는 부분 그리고 지금 이야기해 주신 북한 쪽까지 상당히 많은 이슈가 동시다발적으로 영향을 미치네요.